사드 배치가 철회될 때까지!
이 땅에 전쟁 위협이 없어질 때까지!
진정한 평화가 올 때까지! 와!
네, 한 주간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스펙타클한 한 주였습니다.
네, 우리 참가하신 여러분들도 많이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텐데요. 그러면 그냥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화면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북에서 9월 3일 6차 핵실험을 진행했습니다. ICBM 장착용 수소탄이라고 하는데요. ICBM 장착용 수소탄을 실험을 했습니다. 50킬로톤에서 120킬로톤으로 추정하는데요. 관련한 소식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7월과 8월 사이에 북한은 계속해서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북한의 미사일이 미 본토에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계속 보여줬는데요. 그에 이어서 그 대륙간 탄도미사일에 핵폭탄을 실을 수 있다라는 실험을 이번에 6차 핵실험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 바와 같이 한반도에서는 전쟁을 하자라는 얘기도 많고 미국의 핵무기를 한반도 땅에 들여놓자라는 얘기도 많은데요. 잠시 전 세계 핵무기 보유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저 빨간색 동그라미의 크기가 규모입니다. 제일 큰, 가운데 있는 제일 큰 것이 그 소련에서 실험한 핵폭탄이고요. 그 위력이 얼마나 되는지는 대표님이 한번 짚어보시면 좋겠는데요.
네, 한번 자세히 보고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잘 안 보여서요. 네, 일단 계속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동그라미 큰 게 미국의 그 핵폭탄 위력입니다. 그래서 소련에 해당하는 것이 가장 큰데 옆에,
네, 소련이 5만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 미국이 15,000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두 번째로 큰 동그라미는 미국에서 수소폭탄 실험을 했을 때 지구 자전축이 흔들렸다는 그 실험이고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가장 오른쪽에 있는 잘 보이지 않는 점이 이번에 북한이 핵실험한 크기입니다. 한국 정부는 60킬로톤이라고 추정을 하고요. 미국에서는 120킬로톤까지 추정을 하고 있는데 그 정도 규모고, 재미있는 표는 그 밑에 있는 표입니다. 오늘 시민분들에게 나눠드린 전단에서도 표현을 하긴 했지만 여태까지 각국의 핵 보유국들이 핵실험한 횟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대표님께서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들 가장 테스트를 많이 한 그런 나라가 어디일 것 같습니까?
네, 바로 미국입니다. 1032회를 했고요. 그 다음이 바로 소비에트 연방 소련이 715, 그 다음이 프랑스가 210회입니다. 그 다음 영국이 중국과 함께 45회고요. 인도가 13회, 그리고 파키스탄이 2번 이렇게 핵시험을 여태까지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맨 마지막에 북한이 6번 실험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왜 보여드리냐면 전 세계에 제일 많은 핵실험을 한 나라는 미국입니다. 1000번을 넘게 한. 그래서 그 미 본토 땅에서 어마어마한 군사훈련을 했던 것, 그리고 북한의 지금 수소폭탄의 규모와는 비교도 안 되는 크기의 폭탄 실험을 한 것이 미국이었습니다. 다음은 그 미국이 보유한 핵무기인데요. 이게 각 언론마다 미국 정부가 솔직하게 스스로 우리는 무기를 몇 개 가지고 있다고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추정을 하는 것인데, 저기 연합뉴스에서는 미국이 핵무기를 6,000개 가지고 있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중에 1,800개가 실전 배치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1,800개, 미 본토랑 전 세계 곳곳에 언제든지 버튼만 누르면 발사될 수 있는 핵무기가 1,800개가 배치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이 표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핵실험을 하고 그래서 뭐 전 세계가 요란할 수도 있겠으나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핵무기를 보유한 나라, 그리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핵무기를 사용했던 나라, 그리고 가장 많은 핵무기 실험을 하고 있는 나라가 미국이라는 거죠.
네, 정말 우리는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미국의 핵 위협으로부터 전 세계가 다 노출되어 있었던 것과 다르지 않은데요. 그러면 최근에 이 북의 발사로 인한 우리 문재인 정부의 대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읽어드리면요. 최고의 응징 방안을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과 만나서 원유 공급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12월 특수임무여단, 이른바 참수부대라고 하죠. 이것을 창설하겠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방장관은 전술 핵무기, 그리고 전술 핵무기를 한반도에 배치할 것을 미국과 논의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참수부대라는 말 자체가 상당히 끔찍한 말인데 어쨌든 군사 내에서 적의 지도부를 제거하는 특수여단을 만드는 것들을 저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매우 공격적으로 위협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저 모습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와는 전혀 다른 것이 없습니다. 더 강경하게 어떤 북한의 핵을 개발하지 못하고 포기하게 만들기 위해서 무력과 힘으로 포기하게 만들겠다라는 대응인데요. 그래서 이제 외국의 대통령까지 만나서, 러시아 대통령까지 만나서 북한에 석유를 수출하지 말아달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 상황이 오히려 지금의 한반도 상황을 더욱더 악화시키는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한 미국의 대응도 함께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네, 앞에 걸, 네. 미국 및 동맹국에 대한 어떤 위협도 엄청난 군사적 대응에 직면할 것이다. 우리는 북한이란 국가가 전멸하기를 바라지 않는다. 우리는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백악관 대변인의 이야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고 원하는 결과를 얻을 때까지 계속 테이블 위에 그것을 올려놓을 것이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기 위한 뭐 군사적 조치라든가 제재와 압박 이런 것들이 먼저 선결적으로 해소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같이 해봅니다. 그런 와중에 좀 재밌는 소식 하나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이야기인데요. 대북 추가 제재 소용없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담 후세인 얘기를 했습니다. 사담 후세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두가 기억하고 있다. 그는 대량 파괴 무기를 포기했지만 그런 무기를 추구했다는 구실로 잘 알려진 군사작전 도중에 그와 가족들, 아이들까지 죽었다. 내 기억이 맞다면 손자는 총에 맞았다. 푸틴 대통령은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 나라는 폐허가 됐고 후세인은 교수형을 당했다. 모든 사람이 알고 기억하는 것이다. 북한도 알고 기억한다면서 여러분은 어떤 제재가 북한이 대량 파괴 무기를 만들려는 계획을 바꾸도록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라고 되물었습니다. 약간의 좀 온도차가 보이죠. 다른 이렇게 미국의 반응이라든가 또 다른 나라들의 강경한 입장과는 조금 다른 부분인데요. 재미있는 얘기인 것 같아서 또 소개를 함께 해드렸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한반도 상공에서 최근에 계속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B-1B와 F-35 이렇게 폭격기가 핵폭탄 투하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관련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태백 필승 사격장에서 투하 훈련을 하고 갔는데요. 저 무기들은 미국이 자랑하는 핵선제 타격을 할 수 있는 전투기들입니다. 핵폭탄을 싣고 와서 괌에서 날아와서 북한 평양을 가정한 정밀 타격 훈련을 하고 갔는데요. 밑에 사진을 보면 저 그 폭파 장면이 나오죠. 북한이 IRBM 그 미사일을 쏘고 나서 3일 뒤에 저 전투기들이 날아왔고, 그리고 3일 뒤에 북한이 핵실험을 한 상황인데, 재미있는 것은 미국이 전투기에 실어서 갖고 올 수 있는 핵폭탄이 B-61 공대지 핵폭탄이라고 합니다. 이것의 위력이요, 300킬로톤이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북한이 수소탄 실험한 거 미국이 최대로 계산해도 120킬로톤을 훈련을 했을 때, 실험을 했을 때 마치 저것이 한반도 남한으로 날아오면 안 되고 뭐 저게 전 세계 전쟁을 일으키고 뭐 위협하고 이런 식의 호들갑을 떨고 있는데, 미국이 30분이면 날아와서 쏠 수 있는 폭탄의 위력은 이번에 북한이 수소탄 실험한 것보다 많게는 6배, 적게는 3배 내지의 크기 위력을 가지고 있는 그 더 어마무시한 핵폭탄을 가지고 와서 훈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처음이 아니죠. 8월 달에도 날라왔었고 6월 달부터 계속해서 저 핵 전략 무기들을 태백으로 해서 수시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저렇게 날아오고 있는데, 그리고 얼마 전에 을지프리덤 가든 군사훈련이 진행됐었죠. 그렇게 군사훈련을 진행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미국은 그 어떠한 실질적인 조치는 하지 않으면서 북한의 미사일 발사와 핵실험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을지프리덤 가디언 군사훈련이 축소된 거 아니냐, 7,500명이 군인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축소된 것 아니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북한은 그런 정도의 축소가 아니라 중단을 이야기했고, 그것에 대해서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북한의 계획대로 미사일 발사나 핵실험을 했는데요. 정말 차분히 생각을 해서 미국이나 한국의 고위 관리들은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발사는 불법이고 미국의 저 핵 전략 무기들이 들어와서 투하훈련을 하는 것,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매우 되게 비상식적인 얘기잖아요. 더 큰 규모의 자칫하면 하루아침에 북한의 정권을 붕괴시킬 수 있는 저런 무기들이 날아오는 것, 군사훈련 이런 것들이 중단이 되어야 실질적인 그런, 트럼프는 계속 트위터만 하고 있는데 그 트위터가 아니라 실질적인 조치들을 취해야 북미 간의 대화 협상을 위한 어떤 단초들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게 합법인지 어떤 게 불법인지, 아니 우리에게 어떤 것이 위협이 되는지 아닌지를 좀 잘 판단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소식은요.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사드 배치가 또 임박해 있습니다. 지금 소성리 현지에서는 경찰력들이 배치되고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관련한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기 사진에 동그라미로 표시되어 있는 곳이 보이시나요? 공사 중인 곳이 사드 발사대 4기를 추가 배치하기 위해서 터를 닦고 있는 사진입니다. 어제 사진이고요. 오늘은 좀 더 커졌겠죠. 오늘 2시에 국방부에서는 기자들에게 내일 새벽에 사드 발사대 4기를 마저 배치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현재 소성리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사드 발사대 반입을 막기 위해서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내일 새벽에 발사대 배치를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충돌이 예상될 수밖에 없는데요. 촛불 정국 이후에 계속 촛불 민심을 받아 안아서 적폐청산에 앞장서야 하는 지금의 대통령이 박근혜 정부가 퇴진당한 이후에도 그 남은 외교 국방 인사들이 어떻게든 배치한 것이 사드입니다. 정말 얘네들이 어떻게든 지키려고 했던 것이 사드인데 그것을 기어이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겠다는 건데요. 정말 이런 것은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내일까지 현재 서울에 계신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내려가시고 그러시는데요. 이 사드 발사 한미 동맹을 위해서 사드 배치를 하고 있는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규탄의 목소리를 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사드 배치 다시 우리 국민의 힘으로 막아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주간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